어서와. 열대어 집사 이빛깔입니다. 오늘의 영상 보러 가실까요? 고고! 저는 쿠키아미만 키우고 있는 게 아니고요. 쿠키아미항 옆에는 이렇게 열대어항이 있습니다. 구피, 안시, 새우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 찍는다고 생브를 좀 뿌려줬더니 우리 이쁜 구피들이 열심히 생브 먹방을 찍고 있네요. 그리고 옆에서 구피에게 지지 않는 안시들 뽕잎 먹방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구피는 알비노 아쿠아마린 핑크테일, 흔히 아시는 핑크키티고요. 안시는 국민 안시죠. 144 안시, 롱핏과 쇼핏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우는 블루벨벳 새우들인데요. 구피와 안시들이 있지만 폭번에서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쿠키아미에 관한 정보 말고도 종종 열대어에 관한 정보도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들 발색도 이쁘고 딱 봐도 건강한 거 보이시나요? 물생활 정말 이 맛에 하는 것 같아요. 열대어들 먹방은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이게 또 거북이들과는 다른 매력이 있어요. 저는 물생활을 거북이로 시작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열대어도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열대어들 먹방으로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다음번엔 열대어의 정보에 대해서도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사님들 즐거운 물생활 하세요. 뿅!